내 정복을 알아라.
내전? 차라리 그래, 뭐 돌아도 하자. 쓰레기통보다 낫다. 이런 아비씨. 모델링? 너무 벤데타 너무 이게 <laughs> 이쁘지? 이게 또 약간 정커퀸 같이 그런 게 매력이 있어. 퀸 같아. 상대 카이저 뭐냐?
Screaming Eagles!
오! 이거지? <laughs>
Incoming!
아이, 오리사 10. 아니, 오리사 이 새끼는 어딜 가든 분탕이네 진짜. 공중 맞아요 그거. <laughs> 이거지? 오! <laughs> 그렇네. 야, 삽쟁이다. 삽쟁이다 진짜. 솔저다 이거. 야, 모종삽인데 이거? 아쉬운데? 어, 이거지. 방금 화면, 방금 방 트는 거. 이거지. 아, 캐서디 제대로 좀 힘든데? 미친 암살. 아, 못 잡았어. 아, 아깝다. 개재밌다 이거. 아, 그래 이거지. <laughs> 이거. 와, 삽쟁이 같아 진짜 이거. 아, 이거 근접 공격을 그냥 진짜 막네 그냥 제대로. 와! 막아요. 아니, 근접 공격 싹 다 막아.
어우야. 이런 식으로 원콤 좋아. 님들아, 딜둠은 대처할 시간이 없어요. 벤데타는 대처할 시간이 충분해. 딜둠은 소리 나면 뒤졌어. 아! 됐다. 네, 준비됐어. 시프트 들어가면 같이 할게요.
어? 이거 카이저님이죠?
맞아.
가자 가자. 잡아. 뭐예요 이거? 약간
와, 진짜. 둠피.
오케이, 같이 들어가기 확인.
오케이. 저 준비됐어요.
근데 나 못 들어가. 아파. 나 아파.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잡았다.
필. 필 에코. 에코 네임. 나이스. 같이 들어가기 확인.
오케이.
얘 뭐야?
나이스. 형님 계속 가죠.
얘 마음에 안 들어. 에, 가능 가능 가능. 간다 간다 간다. 얘 봐라. 쓰는 거 봐라. 얘 스킬 다 빠졌어.
아, 아까 힘들겠다.
죽였어 죽였어. 얘 스킬 쓰고 왔다.
아, 이게 안 맞아.
이거 컷. 나도 신캐 해보고 싶네.
재밌어요, 이거. 어려운데.
사기일 때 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스킬 다 빠져.
좋은데?
오오오오오오오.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이 답이야 이거.
나이스. 아, 이게 죽어?
어이씨 이거 뭐야?
나 노렸네. 공중에 애들 맞긴 하네, 이거.
주방 하나 샀어요 저. 주방 줄게, 주방 줄게 하나.
나이스.
오, 달달해.
나이스, 주방 좋았어.
주방 2초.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오케이. 좋아.
들어가.
나이스, 이거지.
뒤에 교환 샀어. 셀방.
<laughs> 잡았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주방 가능?
어, 줘봐, 줘봐, 줘봐. 주방.
주방 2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방 가능?
해결. 오케이. 지금 줘봐, 지금 주방 줘봐요.
의무의 있어? 뒤에 정리하고 가. 오케이. 한 번 더 가능? 그렇지.
Nice.
들어가, 들어가. 이제. 그래, 했었다. 오케이, 찾았다, 이거.
<laughs> Nice.
주방 가능, 주방 가능.
오케이. 아직, 아직, 아직. 상대 없어요. 오케이, 지금 주방 go.
지금. 앞으로 당겨서 주방.
오케이.
이게 없다.
아!
어, 주방 한 번 더. 한 번에. 어휴. 오케이.
<laughs> 나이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오케이. 막 곧 맞추기도 어려워, 이거. 나이스 나노. 오! 나이스. 손맛 하나는 지리는데. 아, 이거 얘 진짜 많이 파보고 싶은데요, 진짜. 어, 팟찌다. 많이 많이 파보고 싶은데, 예.